제후들이 그 오기를 오기를 화하고 화하게 온다. 제후들이 오기를 그 저기 앞에 첫 대목을 그렇게 갔네요. 제후들이 제례에 참여하려고 오는 것이 제후들이 이제 그 우리 우리 천자 우리 천자의 큰 제사니까 보람 있게 즐거운 기분으로 그 이제 그 옛날에는 한 집안에서 저기 그 제사를 지내면은 이제 작은 집, 큰 집, 뭐 사촌, 육촌, 팔촌 이렇게까지 저기 그 다 그 집으로 와서 제사에 참여를 했거든요. 그렇게 하니까 이때 이때 저기 그 천자의 나라에서 제사를 지내면은 제후들이 다 모여가는 거예요. 그래서 제후들이 인해서 오는 것이 그 화, 화한 마음으로 온다. 기분이 좋은 마음으로 온다. 옹옹이 그게. 그래서 제례에 참여함이 화하고 화하며 이 천자들이 아 제후들이 제례를 저기 그 참여하는 것이 그 와서 유래 아 저기 인하여 오는 것이 화하고 화하여 지지 그 숙숙. 그러니까 그 저기 종묘에 이르러 가지고 그 저기 엄숙한 마음, 엄숙하고 공경하는 마음, 숙, 숙은 엄숙한 마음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엄숙해서 공격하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. 엄숙하고 공격한, 공경하는 마음이 저기 그 마음에 머무르니. 그러니까 이 지는 그 지지라는 말이 있죠. 지지. 지지는 치지거든요. 치지. 치지. 치지가 이제 머무는 곳. 지극한, 지극한 지혜가 머무는 곳. 그래서 이 도달해서, 도달해서 그 종묘 앞에서 머무는 것이, 종묘 앞에서 머무는 것이 숙숙, 공경, 어, 엄숙하고 공경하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. 숙숙은. 숙숙에 엄숙, 공경이 포함된 마음이에요. 이 제후들이, 제후들이 제례에 참여함이, 참여함이 화하고 화하며 종묘에 이르러 엄숙 공경하네. 그리고 상유벽, 벽공, 천자목목. 자, 상, 이제 도울상, 벽공들이, 이제 제후의 왕들이, 벽공들이 그, 그 제사를 돕고, 이때 이유는 저 바라사라 그랬죠. 그냥 저기 그 이제 말을 저기 그 마치고 그 기분을 그윽하게 하는 그런 저기 그 의미가 있는 게 이 말, 이제 그 글 중간에 들어간 바라사이요. 그래서 벽공을, 벽공이 그 도움에 그 제사를 도, 돕는 것이 그 천자가 그것을 보고 먹먹하셨다. 그것을, 그것을 보고 그 묵묵히도 엄숙하셨다. 우리 저기 그 저기 논어에서 논어에서 요 그대로 나온 거죠. 상유벽 벽공 천자목목. 이거 이거를 이걸 이 노래를 이 노래에서 온가에서 온가에서 상유벽공 천자목목. 이 상유벽공 그 제후 벽공이 와서 천자의 제사를 돕는데 그 천자가 묵묵하게도 저 엄숙 묵묵하게 그 즐거운 마음으로 엄숙한 자세로 저기 천자가 그걸 보고 있다는 얘기죠. 그러는데 그 노나라의 대부가, 노나라의 제후도 아니고 노나라의 대부도, 대부가 이 저기 옥 노래를 틀어놓고 저기 그 이 저기 상을 철상 상을 물리는 것은 그것은 저기 그 예가 아니다 그러고 그 저기 공자께서 말씀한 거죠. 묵묵히도 엄숙하시도다. 이 부야, 이 부는 저기 그 감동을 감동을 저기 노래하는 거예요. 그 감동을 감동을 노래하는 거예요. 그 저기 그 요것은 그 문왕이 무왕이 무왕이 문왕의 제사를 지낸 거죠. 돌아가신 문왕, 자, 문왕, 무왕의 무왕의 아버지. 이 무왕은 무왕은 저기 그 천자 천하의 삼분의 일을 삼분의 일을 차지하고도 삼분의 일을 차지하고도 이제 그, 그 상나라의 은나라의 주왕, 주왕을 주지육림의 주왕이죠. 그 주왕을 정벌하지 않았던 문왕이죠. 그 힘으로 하면은 이 문왕이 충분히 정부, 정벌할 수 있었는데 그걸 정벌하지 않았고요. 그다음에 요거를 오늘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, 음, 요 저기 그 요 과정이 요 과정이 그 엄청나게 저기 그 이 묘수가 이제 숨어 있어요. 요 저기 문왕이 그 문왕이 이제 그 주역을 역경을 역경을 주역이라 그랬죠. 이제 역경이 역경이라 그런 이유는 요것도 저기 이유가 좀 틀려요.
<coughs> 이 역경이라 그러는 거는 이 주왕조 이후에도 저기 역이 있었어요. 역. 왜 저기 그 복희 씨가 복희 씨가 저기 그 이 주역을 만들었다 그랬는데 그 복희 씨가 이제 그 당시 이제 그 주역의 궤가 있었나 봐요. 주역의 궤는 양, 양궤, 음궤죠. 양궤, 음궤 요걸로 저기 그 이제 육십사 가지, 육십사 가지 이제 그 궤를 만들어 가지고 그걸로 저기 그 이 세상을 저기 그 보는 게 주역인데, 주역인데 요거 저기 그 복희 씨가 요걸 주역을 만들었다 그랬는데 주역을 아 저기 역을 만들었다 그랬는데 그러니까 그 이후 이 문왕 이후에도 역이 있었는데 문왕 문왕 이후에도 역이 있었는데 그, 그 전에 역은 믿을 바가 없다 그랬죠. 그리고 이 문왕이 주공, 주공 이름이 단이죠. 주공은 주공단과 저기 그 이제 역 주, 주역을 완성, 완성했다 그랬거든요. 주역을 완성했다 그랬거든요. 이제 이 그 문왕과 저기 그 주공이 문왕이 궤사를 만들고 그 이 주공이 효사를 효사 효사 이제 전을 썼다 그래요. 효사를. 그 문왕이 계사를 만들고 주공이 그 효사를 썼다 그래요. 이 궤사하고 효사하고 이제 분리를 했는데 요걸 저기 그 분리를 해서 저기 그 얘기하기는 사실 저기 그 조금 무리가 있어요. 그 이 저기 문왕과 주공이 합작으로 이 주역을 완성했다는 얘기죠. 완성. 주역을 완성했다는 얘기거든요. 그, 그래서 이 문왕, 문왕이 그 이제 이렇게 저기 그 훌륭한 사람들이 아, 이 주공은 그 후에 또 저기 그 물론 나오겠지만 예악, 이 저기 그 주나라의 예악을, 예악을 제정, 제정했고요. 그, 근데 다시 저기 그, 어, 그래서 이렇게 훌륭한 문왕과 주공이 그, 그 당시 이 저기 그 주나라는 그, 그 당시 주나라는 작은 나라에서, 작은 나라에서 문왕 때에 들어서서, 문왕 때에 들어서서 천하의, 천하의 삼분의 이가, 삼분의 이의 제후들이 저기 그 문왕 편을 들 정도로 문왕의 저기 그, 이 저기 그 문왕께 저기 그 문후를 드리고 그 문왕편이 될 정도로 그 정도로 국세가 성했는데, 이 문왕이 이 문왕이 저기 그, 그 주지용님의 주지용님의 이 못된 주왕을 정벌하지 않고 무왕이 바로 저기 그 정벌했죠. 그 이 문왕이 문왕이 이 주왕을 그 상나라 은나라의 이 주왕을 정벌하지 않은 까닭은 이 문왕이 이 주역 주역을 저기 그 완성할 정도로 훌륭한 사람인데, 또 저기 그 이 주공이 그 주역을 완성하고 그리고 저기 그 주나라의 한 나라의 예약을 예약을 저기 그 기틀을 닦을 정도의 훌륭한 사람인데, 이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이 주왕이 저기 못된 왕이긴 하지만 어쨌든 저기 그 주왕의 신하죠. 주왕의 신하가 문왕이죠. 제후국의 왕이니까 문왕은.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이 저기 그 실력은 되는데 실력은 되는데 이 주왕을 저기 그 정, 정벌을 하질 않은 거죠. 그래, 그래서 그래서 이 주왕이 죽고 그 이 주, 아, 이 문왕 문왕이 문왕이 저기 그 그러다가 죽고 그 장례도 치르기 전에 그 저기 이 무왕이 이 무왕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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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그 이제 저기 그 바로 저기 그 한 달 이 문왕이 죽고 이 문왕이 죽고 한 한 달 된 후에 이 무왕이 저기 그 이 상나라 이 주왕을 정벌을 했거든요. 이 주왕을 정벌을 했거든요. 그 이유가 그 이유가 요게 저기 그 그 해에 천문에 일식이 있었대요. 일식. 그러니까 해가 해가 저기 그 먹히는 것이 해가 먹히는 것이 일식이죠. 요 벌레총을 써가지고 일식을 이렇게 써요. 일식. 해가 해가 먹혔어요. 해가 달한테 먹혔어요. 해가 해가 달한테 먹혔으니까 이 저기 그 그 당시 이제 그 하늘을 하늘을 저기 우러르기를 그 이 하늘이 한 해가 해가 떨어지면은 나라가 망한다 그랬거든요. 해가 떨어지면은 세상이 다 망한다 그랬거든요. 그 해가 잠시 먹히는 그때에 이제 그 이 주왕을 쳐야 쳐부셔야 된다는 얘기죠. 그래서 저기 그 무왕이 문왕의 그 장례도 끝나기 전에, 옛날에 장례는 뭐 그 보통 천자의 장례는 육 개월 갔거든요. 이 제후들이 멀리서 중국까지 오자면은 육 개월이 걸렸대요. 그래서 저기 그 옛날의 장례는 그렇게 시간이 많이 걸렸는데, 그 이 저기 그 무왕이 문왕이 돌아가시고 이제 그 일진을 일식이 든 해에 그 이 저기 그 주왕을 그 쳐부셔야, 그래야 저기 그 이제 하늘이 해가 들어간 그 해, 해가 들어간 해, 해가 해가 없으면은 그 이제 세상이 망한다 그랬거든요. 그래서 그 옛날에는 그 일식을 일식을 저기 그 큰 변혁의 기회로 삼았던 거예요. 우리 우리 저기 동양의 철학으로는 뭐 저 우리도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였고요. 동양의 철학은 철학으로는 해가 지는 것을 큰 변혁의 기회로 삼고, 이 무왕이 문왕이 저희 장사도 치르기 전에 이제 저기 그 이, 이 저기 주왕을 쳐부신 거예요. 그래서 그래서 저기 그 이 문왕이 하지 않은 업적, 하, 하, 하지 않은 업적을 이 무왕이 저기 이루, 이루, 이룬 거죠. 그 일식이 들어서 그 일식이 끝나기 전에 그 저기 이 주왕을 저기 쳐부셔야 된다. 그것이 저기 그 문화, 무왕을, 문왕과 무왕 주공을 성인으로 받드는 그 이유예요. 그것이 이래, 이래, 이렇게 하고 이 무왕은 그 상나라 이 주왕을 쳐부시고 천하를 저기 그 차지하고 한 육 년 후에 그 이 무왕은 이제 병으로 죽게 되거든요. 그때 이제 그 성왕이 나타나고요. 이 저기 그 이 성왕을 성왕을 이 저기 그 삼촌인 주공이, 성왕의 삼촌인 주공이 어린 성왕을 성왕의 왕위를 찬탈하지 않고 끝까지 끝까지 이 주공이 저기 그 성왕을 저기 그 보필을 하거든요. 성왕이 어리니까 국적을 모르겠죠. 그 주공이 끝까지 저기 그 성왕을 보필해서, 그리고 저기 그 성, 성왕과 그 다음에 강왕이거든요. 성왕의 아들 강왕, 이 성강, 성강지치, 성강지치라 그러면은 이 그 동양 최대의 저기 그 태평성대를 만드는 것이 이 주공이라는 얘기예요. 유, 역사, 역사에 기록된 그 우리가 눈으로 확실히 볼 수 있는 그 최고의 태평성대를 그 칭하는 게 성강지치라 그래가지고 성왕과 강왕의 이 저기 그 재위기간 요 사십 년을 성강지치라 그러죠.
이러한, 이러한 주공이기 때문에, 이렇게 저기 그 훌륭한 주공이기 때문에 공자는 꿈에서도 저기 주공을 보고 싶다라고 이렇게 저기 그 죽을 때 그 주공이 이젠 꿈에도 안 보인다 그러고 저기 그 한탄을 했던 것이 이 저기 그 공자거든요. 그래서 이 저기 그 그 문왕, 무왕, 주공의 이 훌륭한 이런 저기 그 업적이, 훌륭한 업적이 이게 저기 그 공자에게로 내려왔다고 봐요. 그것을 저기 그 유, 유, 유학의 그 틀로 보거든요. 그 유학의 틀은 요임금, 요임금, 순임금, 또 저기 그 우임금 하나라, 탕임금 상나라, 그리고 문왕, 무왕, 주공까지. 주공은, 주공은 천자에 버금, 버금갈 만큼 그렇게 저기 그 훌륭한 그 업적을 남긴 사람이라는 얘기죠. 문왕이 살아계실 때는 이 신하가 탕나라의 마지막 임금, 주임금, 상나라의 마지막 이 탕나라, 탕나라 이제 첫, 아, 탕임금은 이제 상나라 첫 임금이죠. 상은 응이랑 같아요. 요건 하나라. 요 저기 그 요임금은 당이라 그러고 우이 순임금은 우라 그러고, 그 요렇게 요렇게 저기 그 요순 요걸 이제라 그러고, 요거를 우왕 탕왕 요 요건 한 묶음으로 쳐요. 한, 한 나라의 한 시대에 저기 그 있었던 저기 세 왕이니까 요거를 한 묶음으로 치고, 그래서 요, 요순을 이제, 요순을 이제, 그리고 요거를 우탕 문무왕을 요걸 삼왕이라 그러죠. 삼왕이라 그러죠. 요걸 이제라 그러고 삼왕이라 그러고요. 그래서 그, 그 다음에 이제 요 계보를, 이제 삼왕의 계보를 공자가 이-, 잇는다는 얘기죠. 공자가 잇는다는 얘기죠. 그래서, 그래서 이제 삼왕은, 이제 삼왕은 유학의 표본인데, 표본인데 이제 공자에 들어서 이제 그 육경을 완성을 했죠. 육경.
공자가 공자에 들어와서 육경을 완성했는데 요것으로 요것으로 유학이 집대성됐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그래서 공자를 저기 그 훌륭한 저기 그 이 유학의 저기 그 이 저기 이 이 저기 창시주 그 영원한 선생님 그 문이 문이 지극하고 그리고 저기 그 시성 그 한 부분만 잘하는 분이 아니라 때때로 모든 일이든지 다 잘할 수 있는 시성공자가 저기 그 탄생이 된 것이죠. 그 요 책에 요 책에 그리고 저기 그 이제 이 주나라의 그 역사 그것을 저기 그 이 저기 알지 않으면은 유학은 헛거예요. 거기서부터 저기 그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게 유학이거든요. 여기서 요순의 우탕, 문무, 주공 요 세 사람을 한, 한 묶음으로 쳐요. 이 주공은 그 이제 왕은 아니기 때문에 천자는 아니기 때문에 주공은 빼고 주공은 빼고 요순, 우탕, 문무 요렇게 저기 그 이제 삼왕을 문무로 요렇게 저기 그 우탕 문무 여기까지로 저기 그 치기도 하고 주공을 넣어서 주공을 넣어서 그 삼왕이라고 치기도 하고 그래요. 자, 그렇습니다. 자, 다시 본문으로 들어가서요. <clears throat> 본문으로 들어가서요. 아, 여기 여기 부, 부야라는 게 부야라는 거는 이 그 감동을 감동을 그 저기 일으킨 걸 부라 그래요. 그리고 옹옹은 화야, 숙숙은 경야. 그 숙숙은 이 경이지만 엄숙한 게 저기 그 이 바탕이 된 경이에요. 이거는 이때 경은 그래서 경 하나로 썼지만은 그 요 저기 그 여기서 해석을 할 때는 엄숙공경이라고 그랬죠. 그래서 그 엄, 엄숙이 엄이 포함 엄이 포함된 공경이기 때문에 엄숙공경이라고 그랬어요. 그리고 상은 상은 이제 도울상이거든. 도울상. 조제야, 제사를 돕는 것이고, 벽공은 제후고, 목목은 천자지 용모, 천자지 용모고, 뭐 무왕 어, 뭐, 그 넘어가도 되네요. 자, 또 넘어갑시다.
자, 그 요게 어죠? 어, 그 저기 그 목적격 조사 어. 그런데 그 저기 이때는 오로 읽어요. 감탄, 감탄을 나타낼 때 오천광모, 오천광모, 상여사사, 상여사사, 가제황고, 수여효자, 수여효자, 오천, 오천 광모, 오. 그, 이쪽이 오는 아예요. 아, 아, 감탄사 아. 그 천은 저기 그 이, 이 제사를 준비해서 바치는 걸 천이라 그래요. 제사를 올리는 걸 천이라 그러고, 그 이, 이 조상이나 그 귀신이 와서 저기 그 제사를 보는 것을 흥향이라 그러고요. 제 오천 광모, 광모, 그 클광, 클광, 모는 저기 그 숫소거든요.